안녕하세요. 저는 금융결제원 통합관제센터를 소개할 마스코트 금결이에요. 여러분이 계신 이곳이 바로 금융결제원의 통합관제센터인데요. 모두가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편리하고 안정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조성하고 운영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금결이가 통합관제센터의 전반적인 소개와 구성을 안내해드릴게요. 먼저 통합관제센터의 구축 과정이에요. 통합관제센터는 금융결제원 아이티 서비스에 대한 종합적인 파악과 대응을 위해 이천십오 년부터 단계별 고도화를 진행했는데요. 이천십오 년에 신규 대시보드와 상황판을 만들어 통합관제체계를 신설하고 이천십육 년에 네트워크 상황실을 종합상황실로 바꾸면서 위기 대응이 가능해졌어요. 이천십칠 년에는 빅데이터 솔루션을 도입해 금융결제원 아이티 서비스 모니터링에 대한 통계 분석 기법을 적용했고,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통합관제 적용 대상 업무 확대와 모니터링 기법 고도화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처럼 안정적이고 신속한 단계별 구축 덕분에 지금의 통합관제센터로 발전할 수 있었어요. 통합관제센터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중단 없는 아이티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해 동일한 공간에서 통합 모니터링을 진행하며 유기적인 업무 협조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만일 장애 상황이 발생할 경우 신속한 상황 전파와 효율적인 대응으로 고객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해요. 통합관제센터는 언제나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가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연구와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관제 대상은 재해복구 일, 이 등급 위주의 주요 업무와 관련 시스템, 통신 장비 등 여러 아이티 인프라를 대상으로 하는데요. 대상 시스템들은 역삼과 분당 상호 백업 체계로 이중화되어 있어 위기 상황에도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해요. 통합관제 체계는 아이티 서비스에 대한 종합적인 상황 파악, 신속하고 정확한 장애 원인 분석과 조치를 기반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다양한 운영 시스템의 최적화된 이벤트 분석과 탐지를 통해 문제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정형, 비정형 데이터를 분석 시스템으로 정지하면 다시 통합관제 종합상황판 화면에 표시되어 연관 분석이 가능해요.
만약 어느 한 시스템에서 장애가 감지되는 경우에는 바로 대시보드에 업무별 이상 유무가 표시되고 통합관제 운영자는 화면에 뜬 알람을 확인하면 업무 운영자와 함께 업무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데요. 장애 상황으로 판단되면 빠르게 상황을 전파해요. 확실한 대응을 위해 상황 전파 후에도 대시보드로 해당 업무의 상세 현황을 확인하고 업무와 관련된 서버들의 성능 지표, 네트워크 트래픽 현황과 업무 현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즉각적으로 대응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통합관제센터 구성과 사무 환경인데요. 통합관제센터는 유리벽 너머의 통합관제실과 지금 계시는 종합상황실로 구성되어 있어요. 통합관제실에서는 아이티 운영 전문 인력이 이십사 시간 업무와 인프라에 대한 종합적인 업무를 수행하고, 종합상황실에서는 비상시 긴급회의를 통한 현장 공유와 의사결정을 위한 아이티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요. 먼저 통합관제실을 살펴보면 앞쪽 상황판에는 벽면 전체를 활용한 고화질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어 종합상황판 외에도 주요 모니터링 영상을 상황에 맞게 분할하고 조합해 영상을 왜곡 없이 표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근무의 편의를 위해 모듈형 집기를 원형 형태로 구성해 최대 열일곱 명까지 근무가 가능한데요. 조도 조절이 가능한 조명 설비를 설치해서 밝고 쾌적한 근무 환경을 형성하고 있어요. 종합상황실에서는 비상시에 미라클 스크린을 통해 현재 관제 상황을 살펴볼 수 있는데, 평소에는 미라클 스크린을 닫아 업무 협의 등의 회의실로도 이용해요. 참고로 앞쪽 플립보드를 활용한다면 센터 간의 화상회의도 가능하며 전자칠판과 스크린 미러링 기능이 있어 다양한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금융결제원의 통합관제센터에 대해 설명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이 보신 것처럼 금융결제원 통합관제센터에서는 안전하게 금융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믿고 안심할 수 있는 금융서비스를 위해 저 금결이도 함께 노력할게요.